다음 페이지 넘어가고요. 안전관리 규정을 작성할 때 유의할 사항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법정 기준을 상회하도록 작성. 자, 이건 뭐냐면 법에서 안전관리자를 한 명 두라 했죠. 두 명 두면 더 좋죠. 법에서 방호장치를 하나 부착하라 했죠. 두 개 한다면 더 좋아요. 법은 어디까지나 기준, 커트라인이고요. 그것보다 좀 여유 있게 하자. 그죠? 상회하도록 줄치시고요. 법령의 재개정 시에 즉시 수정 줄칠게요. 법이 바뀌었는데 규정을 그대로 둬서 안 되죠. 즉시 수정하고요. 현장 의견 줄치고 충분히 반영. 자, 사무실에서만 규정을 만들면 그 현장 의견을 반영하지 않는다면 현장에서 적용할 수 없는, 그죠, 규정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규정은 현장 의견을 충분히 반영하고요. 정상시 및 이상시 조치 줄치세요. 정상시뿐만 아니라 사고시, 이상시에도 어떻게 하겠다라는 규정이 들어가야 되고요. 관리자층의 직무나 권한, 직무 권한을 기재. 그래서 아까 조직이 있으면 직무를 넣어놨죠. 그죠? 자, 이렇게 작성을 해야 된다라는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면 또 암기하셔야 되는 게 또 나옵니다. 안전보건관리계획에서요. 안전계획 작성할 때 고려사항. 요거는 가볍게 읽고 지나갈게요. 우리 회사의 이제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부장님께서 안전보건 계획을 작성하시는데요. 사업장 실태에 맞도록 독자적이며 실현 가능성 있게, 우리 회사에 맞아야죠. 다른 회사 계획이 좋다고 뺏겨와서는 안 되죠. 그죠? 목표는 처음부터 재해를 0건이 아니고요. 5건, 2건, 1건, 0건 이렇게 점차적으로 높게 가는 게 좋고요. 그리고 무조건 계획은 사고 제로다 이게 아니죠. 직장 단위로 제로를 가기 위해 구체적으로 뭘 해야 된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안전보건 개선 계획이 뭔지 살펴볼게요. 이제 연초에 사장님께서 부장님에게 안전부장, 그죠? 안전보건 계획을 세워봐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는 계획을 세웠거든요. 사고를 0으로 줄이자. 그죠? 근데도 사고가 너무 많이 났어요. 그럼 노동부에서는 안 되겠다. 당신 회사는 계획대로 해도 사고가 많으니까 계획을 바꿔서 제출하라. 이게 뭐냐면 안전보건 개선 계획입니다. 안전보건 개선 계획의 수립 시행명령을 받은 사업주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 안전보건 개선 계획서를 작성하여 명령을 받은 날부터 동그라미 하겠습니다. 60일 이내에 관할 지방 고용노동관서장에게 제출합니다. 두 달 안에, 그죠? 개선 계획을 작성해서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안전보건 개선 계획이에요. 사고가 많은 사업장입니까? 적은 사업장입니까? 당연히 많은 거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요거부터 볼게요. 3번에 안전보건 개선 계획 작성 대상 사업장입니다.